제가 아침에 6시 반에 집에서 나와갖고 저 사무실 근처 도착하면 6시 한 45분 됩니다. 그럼 보통 평소 때는 헬스 가서 2시간 운동을 하고 출근하는데 오늘은 해야 될 일이 많이 밀려서 곧바로 사무실로 나왔습니다. 6시 45분부터 집중적으로 해서 오전에 한 70개? 70개 이상 답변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아직도 지금 129개인데요. 조금 전에도 한 열 몇 개 답변했으니까 오늘 200개를 완전히 싹 정리해야 됩니다. 내일은 제가 사무실을 못 나오기 때문에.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놔야 그래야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되면 또 한 200개, 200 몇십 개 또 올라올 겁니다. 지금 이제 자유 게시판에 있는 거 답변할 건데요. 자유 게시판에 있는 답변 한번 보죠. 이게 눈에 들어오네요. 한문철 유튜브. 유튜브 한문철 TV에 항상 소송한다고 하는데, 자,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항상 분심위 결과를 인정 못하고 소송한다고 하는데, 한 변호사님은 대물 소송은 1000건에 2건 정도, 대인 소송은 100건 중에 한 2건 정도, 개호는 3건에 1건 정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소송하는 거, 저한테 올라온 질문, 저한테 지금 블랙박스 영상이요. 블랙박스 영상 과실비율 몇 대 몇 올라온 거, 저한테 소송 맡기시는 거는 글쎄요, 한 1000건에 한 2건 정도 할 겁니다. 그건 소송 못할 사건인데 정말 억울하니까 판결 받아주세요. 그래서 하는 소송이 1000건에 2건 정도 되겠죠. 500건에 1건. 그러니까 한 달에, 한 두 달에 한 건 정도, 두 달에, 두세 달에 한 건 정도. 예, 요새 늘어났어요. 그전엔 1년에 2건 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대인소송, 저한테 부상사고 건에도 질문이 많이 올라오는데요. 그중에서 100건 올라오면은 내가 전부 다 소송 못해요. 한번 볼까요? 그리고 개호는 3건 중에 1건 안 됩니다. 질문 올라오는 거지 한 5건에 1건 될까요? 저한테 질문 올라오는 거. 사망사고는 한 10건 중에 1건 될까요? 자, 동영상 속의 블박 영상 그 운전자분들은 전부 다 소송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다 소송을 하나요? 동영상을 보면 100건 중에 90건은 소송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라고 하셨는데 우선 제 거 한번 보시죠. 저한테 올라온 것 중에 부상사고 아직 답변 안 한 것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여기 보면은 답변한 거 보면 소송을 못할 사건입니다. 또 위자료 받더라 4, 500만 원 이거 소송 못하는 거죠. 또 보험사 제시가 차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장애는 인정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제목 한번 쭉 보세요. 그러면 소송 못합니다, 못합니다, 못합니다. 전부 다 못합니다예요. 소송할 수 있는 건 진짜 100건에 한두 건밖에 안 됩니다. 여기 올라온 질문. 그러니까 제가 답변해 드리는 건 저한테 저희 사무실의 그 소득 창출, 그 수익 창출과는 99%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. 그냥 제가 재능 기부하는 거예요. 전 쉽게 금방 한 건에 간단간단히 답변할 수 있으니까. 근데 너무 힘들어서 앞으로 줄일 겁니다.
사망사고 볼까요? 사망사고 오늘 올라온 거 무단횡단자 50% 가해자 질문이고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두 번째 의학적인 내용 파악해서 소송 못할 사건인데 답변한 거고요. 또 요것도 가해자가 질문한 거고요. 요것도 가해자가 질문한 거고요. 요것도 네, 가해자가 질문한 것 같네요. 또 이건 피해자가 했지만 아쉬움 남죠 소송을 못할 사건입니다. 또 이거는 아쉽게도 자동차 잘못 없어 보입니다. 아, 요건 소송할 수 있는 사건으로 여겨집니다. 예, 한 10건 중에 사망사건 10건 중에 하나? 예, 그렇습니다. 또 형사사건에서 변호사는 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채권양도세 이거는 소송 안 하고 그냥 저한테 질문만 하는 거고요. 이것도 가해자 질문한 거죠. 벌금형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것도 가해자 질문한 겁니다. 가해자가 질문한 겁니다. 그래서 저한테 스스로 닷컴에 질문 온 거 중에 소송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전체 다 해서 100건 중에 한 건 될까요? 사망사고, 개호 사건 다 합쳐서 나머지 99건은 저한테 금전적인 도움은 전혀 안 됩니다. 자, 근데요. 그런데 왜 답변하느냐? 다른 분들한테 답변하면은 정확치 않은 걸 전달하니까 제가 이렇게 답변하면서 아, 요즘에 뭐 어떤 것들이 문제가 되나, 아, 이런 것들이 있구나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설명 드리면서 <clears throat> 저도 자가 충전이 되는 거죠. 소송 진행되는 사건 그것보다도 더 많은 사건을 통해서 저도 새로운 요즘의 트렌드를 알 수 있고, 그리고 저도 이렇게 녹슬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질문 내용이요. 그러면 한 변호사, 이거는 제가 소송 못한다는 저한테, 저는 소송 여기에 올라오는 거 안 한다는 겁니다. 저보고 소송해달라고 하더라도 그냥 혼자 하십시오. 그리고 또 보험사끼리 분심위 같은 거는 보험사끼리 소송이죠. 보험사끼리 소송 가도 보험사끼리 가는 겁니다. 그 사건을 저보고 소송 맡아달라는 분 계신데 저는 그 사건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보험사끼리 소송인데 그럼 제가 보험사의 변호사로서 소송을 진행해야 되는데요. 그럼 저는 앞으로 그 보험사 상대로 소송 못합니다. A라는 보험사와 B라는 보험사가 싸웁니다. A라는 보험사에서 자, 이 사건 소송할 때 한 변호사 도와주세요. 전 못 도와드립니다. 그럼 A의 변호사가 되는 순간 저는 앞으로 그 소송이 끝날 때까지 A를 상대로 한 피해자들이 많이 또 앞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 소송을 못해요. 그리고 또 이 사건이 끝난다 하더라도 다른 분들이 당신 옛날에 그 보험사 변호사 했었는데 나 당신 못 믿어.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. 한편 마치 여기서 100건 중에 90건은 소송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셨는데요. 예, 그것은 어떻게 소송하는 거냐? 분심위 갔을 때 보험사끼리 싸우는 거지. 분심위는 보험사끼리 가는 겁니다. 운전자가 가는 게 아니라, 차주인이 가는 게 아니라 보험사끼리 갔을 때 100대 0인데 그걸 왜 80대 20에 끝났냐? 왜 100대 0인데 분심에서 90대 10으로 하느냐? 그럼 소송 가라. 그 소송 누가 가는 거냐? 보험사가 가는 겁니다. 근데 우리 보험사가 말을 잘 안 들으려고 그러니까 이거 내 사건인데 나 100대 0인데 100대 0이 돼야 내가 보험료 할증도 안 낼 텐데 왜 당신이 포기하느냐? 싸워라. 그래서 보험 계약자가 우리 보험사를 상대로 싸워라 싸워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마치 소송이 100건 중에 한두 건밖에 안 된다는데 전부 다 소송 가는 것처럼 보인다. 무슨 어떻게 되는 거냐? 보험사끼리의 소송을 말합니다. 보험사에는 그 소액사건 소송 담당하는 그 직원들이 많이 있어요. 1심은 그 직원들이 소송하고요. 항소심 가면은 이제 변호사 선임이 필요하죠. 그 항소심 가는 그때 변호사가 필요한데 그때는 또 보험사에 자기네 변호사들이 있습니다. 자기네가 거래하는 자기네 자문 변호사들. 어떤 데는 수십 명이 있고요. 어떤 데는 뭐 수명이 있고요. 그래서 그 변호사들 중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앞으로 계속 사건을 주는 거죠. 열심히 한다는 건 뭐예요? 보험회사의 입장을 잘 대변해야 되죠. 그러니까 보험사 측 변호사들은 보험사의 입을 그대로 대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야 다음에 100대 0인 거 뻔히 알면서도 80대 20을 주장하는 이유는 그렇게 엉뚱한 주장해서 혹시 받아들여질지도 모르잖아요. 그래야 그 변호사가 이쁘잖아요. 그래야 그 변호사한테 사건을 많이 나눠주잖아요. 사건 배당을. 그래서 보험사 측 변호사들은 보험사 편을 들 수밖에 없고 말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보험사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